사월 이십이일 목요일 성전 건축이 끝난 후에 역대하 팔 장 십칠 절 이십팔 절. 본문 요약. 솔로몬은 정기적으로 행해지는 제사들을 제도하고 그것과 관련된 직무를 정비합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무슨 일이든 왕의 명령을 어기지 않고 수행합니다. 솔로몬이 성전의 기초를 썼던 날부터 준공할 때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여 성전 건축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납니다. 또한 그는 대외적으로 해상무역을 진행합니다. 묵상하기. 일. 나는 무엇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따릅니까? 말씀을 맹목적으로 따르지는 않습니까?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열심히 예배드리고 모든 것을 완벽히 하는 것으로 만족합니까? 하나님 앞에 늘 부족함을 아뢰며 도우심을 구할 때 나의 결점과 죄가 사함받는 것을 믿습니까? 삼. 나는 어떤 사람들과 무엇을 목적으로 공동체를 이루고 있습니까? 그곳에는 성도의 진정한 교제가 있습니까? 기도하기. 주님, 끊임없이 제 자신을 위한 성전을 짓고 있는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를 이루면 그것이 걸림돌이 되어 예배와 사명에서 멀어지는 되었다 함이 없는 인생입니다. 날마다 말씀 앞에서 저의 결점과 죄를 보고 회개함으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하옵소서. 고난이 축복임을 깨달아 주님과 동행하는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